서핑 영상 리뷰. Surf Simply. Why surfing is harder than golf and how to train smarter. 더 똑똑하게 서핑 훈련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선 결론을 얘기하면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서핑 기술 향상은 수동적인 누적이 아니라 능동적인 전략의 결과물이다. 네 가지. 반복하되 목표를 명확히 훈련해라. 유효한 환경에서 훈련을 해라. 빠른 피드백을 받아라. 편안함에 벗어나 도전하라. 음. 반복하되 목표를 명확히 하라. 일만 시간의 법칙을 이용하라. 뭐 이런 얘기처럼 어, 어떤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하라. 특히 서핑처럼 몸을 움직이, 음, 사용하는 운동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정형화된 파도가 아닌 다양한 파도에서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서 어, 내가 적응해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반복을 통해서 몸, 머슬 메모리, 몸의 어떤 반응을 이끌어내는 그런 훈련을 해라. 이런 얘기죠. 유효한 환경에서 훈련해라. 어, 유효한 환경, 효과가 있는 환경인데 여기서 흥미로운 얘기를 하네요. 어떤 거냐면, 화이트워터에서도 기술을 좀 연습해라. 터닝이나 뭐 카빙, 턴 같은 거. 보통 화이트워터 같은 경우는 초보자들이 큰 파도 밖에 라인업으로 못 나갈 때 그 안에서 갇혀가지고 보통 서핑을 하는데 이 화이트워터의 효용성, 아, 일단 중요한 거는 그린 웨이브보다 화이트워터는 힘이 있다. 보드를 밀어주는 힘이 있으니까 그 밀어주는 힘을 이용해서 어, 방향 전환이나 이런 것들을 훈련해라. 넘어지지 않고. 좋은 생각 같아요. 빠른 피드백을 받아라. 자, 피드백이 늦어질수록 뇌의 자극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서핑을 하고 난 다음에 서핑하고 예를 들어서 저녁 때 만나가지고 "야, 너 서핑 자세는 이렇더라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잘 와닿지가 않는다. 근데 중요한 거는 코치나 아니면 친구가 같은 동료가 라이딩을 한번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소리 개념은 아니고 서로가 이제 피드백을 해주자라는 어떤 동의하에 하는 게 낫죠. 근데 이거 잘못하면 잔소리가 될 수 있으니까 서핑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요. 서핑은 즐겁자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서핑 스킬을 좀 좋게 하려고 하면 서로 음, 어떤 규정을 정해서 빠른 피드백을 받는 게 좋다. 편안함에 벗어나 도전하라. 삼분의 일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걸 쓸 때 여러 번 하면 성공 삼분의 일, 뭐 그냥 so so 삼분의 일, 더럽게 못하네, 잘 못하네 삼분의 일, 이런 식의 어떤 그 부분이 이게 삼분의 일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의 어떤 음, 그러니까 항상 성공하는 훈련을 하면 굳이 할 필요 있나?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차피 잘하는데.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조금 안 되는 부분을 계속 도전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잘 될 리가 없죠. 왜냐하면 잘 되면 안 되지 않아요. 결국에는 안 되는 부분을 도전한다라는 거는 성공 확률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편안함에서 벗어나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성공하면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성공 못하는 이유가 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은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는지 뭐 이런 것들 그죠. 아, 너무 조바심 낼 필요는 없죠. 아직 수준이 낮아서 안 된다. 또는 경험이 부족해서 안 된다. 신체 능력이 딸려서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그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점점 보완해 가면서 도전을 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결과, 마무리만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로 한번 보면 일단 반복하라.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서핑을 하면 일만 시간을 채우는데 육십사 년이 걸린다. 일주일에 한 번 하니까 그렇지. 이거를 육, 실내에서 하게 되면 시간을 급속도로 끌어올릴 수 있어요. 일, 일, 일만 시간을 예를 들어서 시- 일주일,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한 번 이러면 어, 거의 십 퍼센트, 육 년 정도, 일만 시간. 거기에 이제 다양한 형태의 훈련을 추가를 하면 더 시간을 짧게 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물에서 보내는 시간의 양이라 어떻게 훈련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음, 반복된 시도 피드백. 완벽한 연습만이 완벽을 만든다. 음, 골프 이야기를 해놨으니까. 골프 선수 브라이슨 디섐보는 이천이십오 년 마스터스 대회 주간 동안 팔백칠십사 개의 공을 쳤다. 이건 곧 팔백칠십사 번의 피드백이다. 서핑은 그렇게 많이 반복이 어렵다. 파도는 한 번뿐이고 매번 다르니까. 하지만 우리는 서핑에서도 반복 횟수를 극대화할 수 있다. 명확한 목표 설정, 팝업 타이밍 향상, 발 위치 조정, 트리밍 속도, 카빙 정밀도, 반복 가능한 영역. 여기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얀 물, 화이트워터, 리폼 파도, 육상 등 반복 훈련을 하고. 그 화이트워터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부서지고 타기도 쉽고 일어나기도 쉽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무엇을 연습하느냐? turning을 연습할 수 있다. 두 번의 짧은 턴. 그린 웨이브에서 완벽한 각도를 기다리는 대신 화이트워터에서 두 번의 짧은 턴을 한번 해봐라. 유사한 동작, 훈련. paddling도 훈련 대상이다. 잔잔한 날 먼 바다에서 paddle sprint를 반복하여 웨이브 캐치, 모사 및 체력 향상. 어, 기본 움직임은 어디서나 같다. 화이트워터에서 하는 carving과 green wave에서 carving 기본적으로 같은 성취가 있다. 화이트워터에서 carving 시도는 할 수 있다. 안 넘어지고. 코어를 키우는데도 화이트워터는 도움이 된다. 반복만으로 부족. 영상 거울, 스마트워치, 친구나 코치 피드백으로 훈련을 보완한다. 유해한 환경에서 훈련. 유해한 환경 학습 환경이란 나의 행동과 결과를 일관되게 연결할 수 있는 환경이다. 따뜻함이 보존되어 있지만 파도는 매번 다르다. 최고의 서핑 학습 환경은 육상에서 할 수 있다. 외부 변수가 없고 반복성과 정확도가 높고 팝업 위치 균형 훈련의 최적인 게 육상 훈련이다. 화이트워터. 속도와 높이가 일정하고 반복 가능하고 실시간 피드백, 실수에 대한 관용적 환경, 조금만을 위한 곳이 아니다. 서핑 체육관이다. 화이트워터가 서핑 체육관이다. 완만하게 깨지는 그린 웨이브. 어, 예측 가능성, 기술을 정확히 시도하고 피드백을 얻을 수 있는 환경이다. 학습에 부적합한 환경. 빠르게 닫히는 파도, 재미는 있지만 기술 연구와 피드백 불완전하여 부적합. 불규칙한 세션, 섹션 변화, 부드러운 어깨, 갑자기 빠른 것, 기술보다 반응에 요구된다. 매 세션 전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어, 어떤 파도가 반복 가능한 피드백을 줄 수 있을까? 피드백 종류, 즉시 피드백, 팝업 직후 바로 위치 확인, 감각이 남아있는 동안 적용 가능, 경기 지연, 오, 삼십 초, 코치가 바로 알려주거나 파도 직후 친구 피드백 받기, 단기 지연, 수분, 수시간, 세션 후 영상 보기, 좋지만 감각과 기억에 연결 약화. 피드백 활용법, 서핑 다이어리, 다이어리를 작성한다. 성공 실패 요인을 즉시 정리하고, 반복의 해석을 빠르게. 지금 서핑 영상을 리뷰하는데 이것도 일종의 아, 간접적인 피드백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이야기를 이렇게 리뷰를 하다 보면 새로운 것들도 있고 또 중요도, 중요한 것은 반복이 되고 그러다 보면 조금 이론적인 측면에서는 아, 체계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네요. 어쨌든 <clears throat> 서핑 영상 리뷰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스마트폰, 고프로 촬영, 코치 피드백, 실시간 사, 오 분 서 피드백 영상, 명확한 성공 기준 정하기, 발이 stringer line에 얼마나 정확히 올라갔는가, 피드백은 구체적이고 즉각적일수록 좋다. 불편함을 기꺼이 받아들이기. 익숙해지면 성장도 멈춥니다. 기술이 자동화되면 편해지지만 더 이상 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장하려면 의식적으로 도전하세요. 익숙지, 익숙하지 않은 기술, 낯선 보드, 불편한 파도. 불편함이 느껴질 때 진짜 연습 중. 스트레스와 혼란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하다. 삼분의 일 법칙 기억하기. 좋은 느낌 삼분의 일, 그럭저럭 삼분의 일, 엉망진창 삼분의 일이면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멀티타스킹 약점 공략. 자주 피하던 기술을 일부러 시도하기. 처음에 한 이야기인 거, 네 가지 기술. 마무리. 반복하되 목표를 명확하라. 유효한 환경에서 훈련하라. 빠른 피드백을 받아라. 편안함에서 벗어나 도전해라. 오늘 서핑 영상은 간단하게 Surf Simply에서의 How to Train Smarter. 입니다.